1937년 여름, 태평양은 이미 수많은 비행기를 삼킨 바다였다. 하지만 그해 7월 사람들의 시선은 바다보다 한 인물에게 더 집중되어 있었다. 아멜리아 어하트. 그녀는 단순한 비행사가 아니었다. 세계 최초로 대서양을 단독 횡단한 여성, 항공의 미래를 상징하는 얼굴, 그리고 불가능이라는 단어를 밀어내는 존재였다. 그녀가 계획한 것은 세계 일주였다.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적도를 따라 지구를 한 바퀴 도는 전례 없는 비행. 이미 여러 구간을 성공적으로 통과한 상태였고 남은 구간은 태평양 횡단이라는 가장 위험한 구간이었다. 지도 위에서는 한 줄로 보이던 거리였지만 실제로는 끝없이 이어지는 수평선과 바람, 그리고 연료와 시간의 싸움이었다. 어하트는 록히드 일렉트라 12 기종을 타고 있었다. 이 항공기는 장거리 비행을 위해 개조되었고 연료 탱크가 기체 내부를 가득 채우고 있었다. 조종석 뒤에는 생활 공간도 없었다. 모든 공간은 연료를 위해 비워졌고 조종사는 좁은 좌석에 몸을 고정한 채 수천 킬로미터를 날아야 했다. 동승자는 항법사 프레드 누난. 그는 해상 항법에 능한 인물로 별과 태양을 이용해 위치를 계산하는 데 숙련되어 있었다. 위성도 GPS도 없던 시대, 바다 위에서 길을 찾는 유일한 방법은 사람의 계산과 감각뿐이었다. 그들의 마지막 목적지는 하울랜드 섬이었다. 지도에서조차 점처럼 보이는 작은 산호섬. 길이 2.5km 남짓한 이 섬은 태평양 한가운데에서 비행기가 착륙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표식이었다. 미국 해안경비대는 이들을 위해 이타스카라는 선박을 섬 근처에 배치했고 무선 통신으로 항공기를 유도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1937년 7월 2일 새벽, 어하트와 누난은 파푸아뉴기니의 라에 공항을 이륙했다. 목적지는 하울랜드 섬. 비행시간은 약 20시간으로 계산되었다. 출발은 순조로웠다. 초기 교신에서는 고도와 속도, 연료 상태가 차분히 보고되었다. 어하트의 목소리는 평소와 다르지 않았고 긴장보다는 집중이 느껴졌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상황은 조금씩 바뀌기 시작한다. 태평양 상공의 구름은 두터웠고 시야는 좋지 않았다. 바람은 예상보다 거셌고 항로를 미세하게 틀어놓았다. 누난은 별을 관측하기 어려웠고 위치 계산은 점점 추정에 가까워졌다. 이타스카는 계속 신호를 보냈지만 항공기에서는 신호를 제대로 수신하지 못하고 있다는 보고가 들어왔다. 어하트는 우리는 당신들의 신호를 듣지 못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타스카는 연기를 피우고 무선으로 반복 호출을 보냈다.
하지만 교신은 일방향에 가까웠다. 어하트의 목소리는 들리지만 그녀가 이타스카의 응답을 듣고 있다는 증거는 없었다. 오전 7시가 가까워졌을 때 어하트는 이렇게 말한다. 우리는 당신들 근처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섬을 볼 수 없습니다. 연료는 줄어들고 있었고 비행기는 이미 수십 분 동안 섬을 찾기 위해 선회하고 있었다. 마지막으로 확인된 교신은 오전 8시 43분경. 우리는 북남선 상에 있습니다. 이는 항공기가 하울랜드 섬을 지나쳤거나 그 선을 따라 이동하고 있음을 의미하는 말이었다. 그 뒤 전파는 끊겼다. 하늘에는 비행기가 있었고 바다에는 섬이 있었으며 그 사이에는 기술과 인간의 계산이 있었다. 하지만 그 선 위에서 어하트와 누난은 역사에서 사라졌다. 미국 정부는 즉시 수색을 시작했다. 당시 기준으로는 사상 최대 규모의 해상항공 수색이었다. 항공기와 군함이 태평양을 훑었고 하울랜드 섬을 중심으로 수백만 제곱킬로미터가 조사되었다. 그러나 바다는 침묵했다. 잔해도 연료 자국도 신호도 발견되지 않았다. 비행기가 추락했다면 그 흔적은 어딘가에 남아있어야 했다. 하지만 태평양은 너무 넓었고 당시의 수색 기술은 그 넓이를 감당하기엔 부족했다. 며칠, 몇 주가 지나면서 생존의 가능성은 점점 희미해졌다. 공식적으로는 추락 후 실종이라는 결론이 내려졌지만 이는 답이라기보다 문서상의 종결에 가까웠다. 어하트는 발견되지 않았고 누난도 돌아오지 않았다. 이 지점에서 사건은 단순한 사고를 넘어선다. 기록은 남아있지만 결과는 없다. 하늘에서 끊긴 신호는 바다 위의 질문으로 남았다. 수색은 숫자로만 보면 압도적이었다. 미 해군 항공기, 군함, 보조 선박들이 태평양을 가로지르며 하울랜드 섬을 중심으로 원을 그렸다. 당시 기록에 따르면 약 40만 제곱킬로미터 이상이 조사되었다. 그러나 이 광대한 수색은 지도의 위에서만 그렇게 보였다. 실제 바다는 끊임없이 움직였고 파도는 흔적을 지웠으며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시야는 구름과 햇빛에 의해 계속 변했다. 수색은 거대했지만 동시에 무력했다. 공식 결론은 간단했다. 연료 고갈, 바다로 추락, 그리고 실종. 이 결론은 합리적이었고 당시의 항공사고 기준으로도 자연스러웠다. 어하트는 섬을 찾지 못한 채 연료를 소진했고 결국 태평양에 착수했을 가능성이 높았다. 그러나 이 결론이 확인된 사실이 아닌 가장 그럴듯한 설명이라는 점이 이 사건을 미제로 남게 만든다.
추락 지점이 발견되지 않았고 잔해도 확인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시간이 흐르며 사람들은 질문하기 시작했다. 정말 바다에 떨어졌을까? 만약 그렇다면 왜 아무 흔적도 없는가? 그 질문은 한 방향으로 모였다. 하울랜드 섬에서 남동쪽으로 약 650km 떨어진 작은 섬 니쿠마로로. 과거에는 가드너 섬이라 불렸던 이곳은 지도에서조차 쉽게 지나칠 만큼 작은 환초였다. 하지만 항로를 조금만 벗어나도 도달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고 얕은 암초는 비행기가 착수하기에 상대적으로 가능한 지형이었다. 1940년 이 섬에서 한 영국 관리가 보고서를 남긴다. 해안 근처에서 사람의 뼈로 보이는 유해가 발견되었다는 기록. 함께 발견된 것은 여성용 신발의 일부, 상자 조각, 그리고 캠프의 흔적으로 보이는 자국들이었다. 당시 이 유해는 남성으로 판정되었고 그 결과는 오래도록 묻혀 있었다. 하지만 수십 년이 지난 뒤 기록을 다시 검토한 일부 연구자들은 그 판정이 부정확했을 가능성을 제기한다. 초기 측정 방식은 제한적이었고 뼈는 현재까지 남아있지 않다. 다시 검사할 수 있는 물리적 증거는 사라졌고 남은 것은 문서뿐이었다. 이 지점에서 사건은 과학과 추측의 경계로 들어간다. 니쿠마로로 섬 가설은 어하트와 누난이 그 섬에 비상 착륙했을 가능성을 전제로 한다. 이후 구조 신호를 보냈으나 시간이 지나며 연료와 장비는 무용지물이 되었고 결국 고립되었다는 이야기다. 섬에서는 녹슨 금속 조각, 유리병, 화장품 용기 같은 유물들이 발견되었고 일부는 1930년대 여성 비행사의 소지품과 유사하다는 분석이 뒤따랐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이 정황이라는 사실이다. 확정적인 증거는 없다. 비행기 잔해는 발견되지 않았고 인간의 유해도 남아있지 않다. 모든 연결은 가능성의 선 위에 그어져 있다. 정부의 공식 입장은 변하지 않았다. 어하트는 태평양에서 실종되었고 그 이상의 결론은 없다. 민간 연구단체들은 탐사를 이어갔지만 그 결과는 언제나 확증에 이르지 못한 단서로 남았다. 이 사건이 특이한 이유는 시간이 흐를수록 정보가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해석이 늘어난다는 점이다. 하나의 교신 기록, 하나의 섬, 몇 개의 물건. 그 위에 사람들은 이야기를 쌓았다. 하지만 기록은 여전히 그 자리에 멈춰 있다. 어하트의 마지막 목소리는 여전히 문서 속에만 존재한다. 우리는 당신들 근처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말은 좌표가 아니라 감각이었다.
바다 위에서 인간이 의지할 수 있는 것은 결국 느낌이었다. 그리고 그 느낌은 지도를 벗어났다. 아멜리아 어하트 사건이 특별하게 남는 이유는 이 실종이 단순히 한 비행사의 사고가 아니라 한 시대가 믿었던 기술과 진보가 바다 앞에서 멈춰 선 순간이기 때문이다. 1930년대는 인간이 하늘을 정복했다고 믿기 시작한 시기였다. 대륙을 건너고 바다를 넘고 지구를 한 바퀴 도는 것이 더 이상 신화가 아닌 목표가 되던 시대. 어하트는 그 변화의 얼굴이었다. 그녀는 여성이라는 이유로 제한되던 세계의 경계를 넘어 누구나 하늘에 오를 수 있다는 메시지를 몸으로 증명해왔다. 그래서 이 실종은 한 사람의 행방이 사라진 사건이 아니라 우리는 정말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이 된 것이다. 기록을 다시 펼쳐보면 이 사건에는 거대한 폭력이나 극적인 붕괴의 흔적이 없다. 총성도 구조 신호도 파편도 남아있지 않다. 남아있는 것은 흐릿한 무선 교신, 찾지 못한 섬, 지도 위의 작은 점, 그리고 돌아오지 않은 이름뿐이다. 어하트는 어딘가에서 갑자기 사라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켜보고 있던 중에 우리의 기술이 닿지 않는 지점으로 넘어갔다. 그래서 이 사건은 시간이 흐를수록 잊히기보다 오히려 기술이 발전할 때마다 다시 호출된다. 소나가 발전하면 바다를 뒤지고 위성이 생기면 해저를 스캔하며 분석 기법이 정교해질수록 오래된 보고서를 다시 펼친다. 하지만 그때마다 돌아오는 결론은 같다. 확인되지 않음. 이 문장은 미제 사건에서 가장 무거운 문장이다. 모른다는 뜻이 아니라 알 수 있는 경로가 모두 닫혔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어하트의 이름은 박물관에 남아있고 교과서에 남아있으며 항공사의 역사 속에도 분명히 기록되어 있다. 그러나 그녀가 마지막으로 보았던 하늘과 바다는 오직 그녀와 프레드 누난 두 사람만이 알고 있다. 그들이 어디까지 날아갔는지, 구름 아래에 무엇이 있었는지, 마지막 순간에 어떤 선택을 했는지, 그 모든 것은 기록의 바깥에 있다. 이 사건은 왜 해결되지 않았는가라는 질문보다 왜 우리는 반드시 끝을 알고 싶어 하는가라는 질문에 더 가깝다. 어하트는 도전의 상징이었고, 그래서 그녀의 실종은 실패가 아니라 미완으로 남았다. 완주하지 못한 비행, 도착하지 못한 섬, 끝까지 이어지지 못한 교신.
미제 사건은 결말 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한 사람의 시간이 멈춘 자리다. 아멜리아 어하트. 1937년 7월 2일 태평양 상공에서 마지막으로 기록된 이름. 그녀는 하늘에서 사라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따라갈 수 없는 거리로 넘어갔다. 그리고 그 거리 앞에서 이 기록은 이렇게 멈춘다. 최종 위치 확인 불가.